뭐라
일 절, 이 절, 삼 절도 다 아는데 사 절 아는 사람 별로 없어요.
없지.
예, 우리 아버지가 예, 사 절까지는 기본이다. 아직도 외우고 있어요. 그거 잠깐 두, 두 마디만 하고요.
어.
제가 좋아하는 가곡으로 넘어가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오늘도 그 목자 노래 듣네.
<laughs>
노래방 갈까 우리까지.
선생님, 이기상가 맞죠?
어,
아, 맞아.
네.
맞아.
이기상가. 죄송합니다. 그냥 동염으로 가겠습니다.
<laughs> 이기상가.
네, 하고요. 저 우리 고등학교 때 정태한 선생님이 그 제가 이제 그리운 금강산 예, 가사 생각나는 데까지 하겠습니다.
아, 그래. 음, 목소리가 진짜. 잘 됐어. 내 저런 사람 하나 보내달라고 하나님 기도했다니까.
제 장모님하고 같은 풍기중학교 사회입니다. <laughs> 네. 누구의 초체론간 맑고 고운 산 그리운 만리천봉 말은 없어도 이제야 자여 말리 고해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
잘한다.